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늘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넘쳐나시고 마음속에 있는 원망과 불평과 불만을 다 몰아내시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야곱 이후 다음 대의 인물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창세기 49장 28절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 아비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되 곧 그들 각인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야곱에게는 12아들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49장 28절 볼 때 이 12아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4명의 여자를 통해서 12아들을 낳았죠. 자, 먼저 첫 번째 부인 레아의 소생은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 유다, 그리고 잇사갈과 스불론이었습니다. 태어난 순서로 볼 때는 루벤이 첫 번째, 시므온이 두 번째, 레위가 세 번째, 유다가 네 번째죠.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단과 납달리, 또 갓과 아셀이 태어났잖아요. 그래서 단과 납달리는 빌하를 통해서, 갓과 아셀은 실바를 통해서 태어났죠. 그러므로 단이 다섯 번째, 납달리가 여섯 번째, 갓이 일곱 번째, 아셀이 여덟 번째 아들이죠. 그러므로 잇사갈은 아홉 번째, 스불론은 10번째 아들이 됩니다. 창세기 35장 23절에 레아의 소생 6명의 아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부인인 라헬의 소생은 요셉과 베냐민이죠. 그래서 요셉이 11번째, 베냐민이 12번째 아들이죠. 창세기 35장 24절에 라헬의 소생은 요셉과 베냐민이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라헬의 여종 빌하의 소생은 단과 납달리였습니다. 라헬은 애를 낳을 수 없을 때 자기가 애를 못 낳으니까 자기 여종 빌하를 야곱에게 주어서 아들을 낳게 함으로 단과 납달리가 태어났다. 창세기 35장 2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아의 여종인 실바의 소생이 갓과 아셀이죠. 빌하가 단과 납달리를 낳으니까 또 시기하여 레아도 자기 여종을 야곱에게 주므로 갓과 아셀을 낳게 하였습니다. 창세기 35장 26절에 레아의 여종 실바의 소생은 갓과 아셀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 두 번째, 태어난 순서로 볼 때 출생상의 장자는 루벤이죠. 루벤이 12아들 가운데 가장 먼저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성경 여러 곳에 장자 루벤이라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6장 14절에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 민수기 1장 20절에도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또한 민수기 26장 5절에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이라, 역대상 5장 1절에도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역대상 5장 3절에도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야곱이 죽기 전에 축복한 그 축복 속에서 루벤이 본래 장자였다는 표현이 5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창세기 49장 3절 말씀 보세요. 루벤아, 너는 내 장자요. 두 번째 나의 능력이요. 세 번째 나의 기력의 시작이라. 네 번째 위강이 초등하고 다섯 번째 권능이 탁월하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5가지 표현은 루벤이 출생상 장자임을 나타내는 거죠. 자, 첫째로 위강의 뜻이 무엇입니까? 위강은요, 높은 지위에 있어서 감히 범할 수 없는 권위, authority를 뜻합니다. 두 번째, 초등이 무슨 뜻입니까? 초등은 히브리어 예테르죠. 이것은 탁월하다는 뜻입니다. 족장시대에는 장자가 그 가족의 제사장직을 물려받았습니다. 참고적으로 출애굽기 29장 9절 말씀을 보세요. 그러므로 위강이 초등하다라는 것은 장자의 제사장직 수행과 관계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장자는 그 지방의 제사장으로서 집안을 대표하여 제사를 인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출애굽기 29장 9절에도 아론과 그 아들들을 제사장 직분을 주어서 전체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여 하나님을 섬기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권능이 탁월하다, 위강이 초등하다라는 표현이 제사장직과 관련이 있다면 권능이 탁월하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가족들을 통솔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장자는 전쟁 시에 가족을 대표하는 지휘권을 갖게 되는 거죠. 이렇게 루벤은 출생상으로 볼 때, 또 태어난 순서상으로 볼 때 장자였습니다. 태어난 순서상으로 볼 때 장자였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당연히 예수님께서도 루벤 지파를 통해서 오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루벤 지파로 오시지 않고 네 번째 아들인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오셨습니다. 분명히 족보상으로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오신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1장에 예수님의 족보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유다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7장 14절에도 우리 주께서 유다로 좇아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예수님은 이런 육신의 혈통을 통해서 오시지 않았다는 거죠. 우리 인간은 육신의 혈통을 통해서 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육신의 혈통을 통해서 오시지 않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혈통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죠. 그런데 이것은 요한복음 1장 13절에서 요한복음 1장 13절을 볼 때 혈통으로 나지 않은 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끝까지 믿음으로 사시다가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혈통상 장자인 루벤 지파를 통해서 오시지 않고 루벤 지파와 상관이 없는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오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혈통과 상관없이 오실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혈통을 붙잡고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믿음으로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믿음으로 천국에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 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